신입생을 위해 준비한 소소한 꿀팁 다섯 가지. 첫째, 다짜고짜 반말하지 않기. 저희가 대학에는 같은 일 학년인데 같은 스무 살이 아닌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딱 반말했는데 알고 보니 나보다 나이가 많았다. 그러면 조금 머쓱해지겠죠. 그리고 또 초면에 반말하는 게 익숙하지 않은 살짝 불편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기억해두도록 해요. 두 번째, 혼밥 두려워하지 않기. 여러분이 대학에서는 혼밥하는 게 진짜 흔한 일이에요. 뭐 친구랑 점심시간이 안 겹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개인 일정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러면은 그냥 가서 혼자 밥 드시면 돼요. 그냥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이게 뭐 주변 눈치 보고 그런 거 하나 없습니다. 그냥 가셔서 여러분 그냥 맛있게 밥을 드시면 돼요. 세 번째, 자기 주량 파악하기. 아마 지금쯤이면 다들 술 한 번씩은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만약 안 먹어봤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한번 드셔보시고 자기 주량이 아 이 정도구나 하고 파악하시는 게 좋아요. 저희가 개강을 하면은 술 마실 일이 진짜 많거든요. 근데 막 술 자기 주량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는 대로 덥석덥석 마셨다가는 큰일이 날 수 있겠죠. <laughs> 저희 자기 주량을 파악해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합시다. 네 번째, 친구를 많이 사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동아리나 학생회로. 저희가 학생회는 뭐 과 학생회 아니면은 뭐 단대 학생회 이렇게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. 일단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고, 그리고 또 학교와 학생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그리고 동아리는 여러 과의 사람들이 모여서 한 목표를 향해서 같이 다 같이 활동을 한다는 게 정말 매력적이고 재밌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노트북을 살 거면 무게가 가벼운 걸로.
진짜 진심입니다.